혹시 여러분은 경제적 자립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말 그대로 매달 월급에만 의존하지 않고 내가 가진 자산이 돈을 벌어다주는 구조를 이야기하는데요. 경제적 자립에 대한 부분들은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경제적 자립에 대한 개념 자체가 고정적인 노동 없이 자산에서 생활비 이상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는 구조를 이야기하는데요. 이 생활비라고 하는 자체의 기준이 사람마다 좀 다르기 때문이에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은퇴 이후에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면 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오백 이상, 천 이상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높은 수준의 소득을 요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제적 자립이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자기가 은퇴 이후에 월에 얼마 정도의 고정적인 현금 흐름을 필요로 하는지에 대한 정의부터 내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은퇴하고 나서 일하지 않고 월에 이백만 원 정도의 자산으로 벌어들인 수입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경제적 자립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월 이백만 원 정도가 고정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소득 파이프라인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이 소득 파이프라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말 그대로 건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건물의 임대료 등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투자를 통해서 금융소득을 창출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배당소득 이런 것들이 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책을 내서 책을 통한 인세를 받겠다라든지 아니면 강의를 통해서 강의료를 받겠다라든지 어떻게 보면 내가 고정적으로 일하지 않아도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결과물을 통해서 그 정도의 수입이 발생하면 경제적인 자립이 어느 정도는 만들어졌다라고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일 단계로 내 은퇴 이후에 고정적인 생활비 정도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결정하고 나면 그거를 달성하기 위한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포트폴리오는 정말 다양하게 구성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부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부동산에 대한 비중이 좀 높은 편인데요. 부동산 이외에도 다양한 금융상품들을 통해서도 경제적인 자립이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자산 포트폴리오라는 거는 한 자산에 올인되어 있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자산들에 대해서 분산해 놓는 거가 조금 더 현명한 방법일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를 통해서 은퇴 소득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만들겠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내가 예를 들어서 현금성 자산이 십억 정도 있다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이 십억 정도에 대한 부분들을 배당이 조금 높은 기업들이 있잖아요. 고배당주 같은 애들. 그러면 보통 배당이 높은 애들은 십 퍼센트 이상을 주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내가 십억 정도의 돈을 한 푼도 안 쓰고도 매년 일억 정도의 고정적인 캐시 플로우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일억을 월로 나누면 거의 팔백만 원 정도의 수준이 되겠죠. 나는 가령 이백만 원 정도의 월 소득이면 충분히 괜찮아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억이 아니라 이억 오천, 삼억 정도의 현금성 자산으로도 어느 정도에 대한 은퇴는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는 자기의 주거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좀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가정이겠죠. 그리고 꼭 배당 투자가 아니더라도